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선 오늘 이제 브이앱을 켜게 된 이유는요, 일단 재혁데이 팔월 이십삼일이라서 브이라이브를 켜게 되었고, 이제 제가 왜 팔월 이십삼일로 했냐면 제 생일이 칠월 이십삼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데뷔일에는 아무래도 많은 그런 이벤트가 있다 보니까 이제 팔월 이십삼일 제 생일에 맞춰서 이렇게 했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켰어요. 네. 그리고 오늘 게스트, 게스트 있습니다. 네. 왔구나.
이거 아니에요?
일교 아니야?
아니 아까 보니까 브이앱 엄청 힘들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거 하지 마요.
어, 지금 네 시 삼십사 분이야.
네 시 사십사 분?
어.
그게 뭐, 뭔데? 사사사?
어.
제 동생들.
동갑인데요.
동, 동갑인데.
동생이죠.
동생인데요?
어.
네, 동생이라고요.
알겠어요.
동생이에요.
알겠어요.
동생이라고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똑같잖아요.
형 이거 보였어요.
여러분들, 저희의 굿즈입니다.
굿즈. 여기 에어팟 넣을 수 있어요.
에어팟 충분히 들어가요. 이거 이거 진짜 좋은 게 이,
다 들어가요. 머리도 들어가요.
아, 너 너무
아, 제 머리는 안 들어가요.
이거, 이거 줄 이어폰을 그냥 이렇게 쭉 해가지고 그물망 주머니에 넣고 그냥 주머니에다는 에어팟에 넣으면 립밤도 하나 더 들어가요.
뭐야?
그러니까 딱 이제 해가지고 그냥 바지에 걸고 다닐 수 있는.
정한아 사랑해.
읽어봐.
사랑해 사랑해.
원래 그 지팡이가 있어야 되거든요. 지팡이가 저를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저를 선택한 지팡이가 아니, 이상한 표정 하는 게 아니야. <laughs> 뭐하냐?
해, 해달라고.
뭐하냐?
그게 안 좋대요 지금.
날씨가?
네트워크가
어, 네트워크 안 좋대요.
왜?
왜?
다들 뭐, 뭐 와이파이.
지하라서.
와이지.
<laughs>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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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와이지 와이파이.
아니요.
일본 일본어로도 뭐 많이 뭐 네트워크 연결.
연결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우리
아니 그만 그만.
와이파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우리 우리 얘기할 때 다 끊긴 거 아니야? 아니 아까 보니까 댓글로 끊긴다고 하더라고.
우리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정우 바보래요.
안 써 있어요.
맞아요.
서 있었잖아.
Sing every day please.
오, 육, 칠, 팔.
이거 노래가 높아요.
줄게요.
아, 줄게요?
아, 줄래?
이 줄래인데요?
줄래요.
줄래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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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혁 씨 위로해 줄래?
내 품에 기대.
내 기대.
제 재혁 씨?
힘든 일도 없던 일로 그렇게 내일도 너 찾아갈게.
Hello. 아 그렇게 내일도 널 찾아갈게.
내 품에 기대라고. 요즘 가장 말 안 듣는 멤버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기다.
응.
하나 둘 셋.
정환이요.
박정우. 정우손.
아사히 형손.
정우야.
정우야.
정우야. 다 모인 김에 팔씨름 결판에 내보자고.
왜?
근데 팔씨 니 졌잖아.
어? 지금 보여줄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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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 자세 잡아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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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자세 자세 잡아. 아 힘들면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그러니까 뒤로 가봐, 뒤로 가봐. 그러니까 팔 팔 그러니까 팔 뒤로 가봐, 팔 뒤로 가봐. 하나, 예, 알았어.
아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빨리.
아, 꺾지 마.
아, 이거 너도. 하나, 둘, 셋. 핸드폰 들고. 근데 그거는 내 자세가 이제 이, 이, 이렇게 했었잖아, 내가 이렇게.
그러면 이제 뭐 이제 뭐 지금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딱 절반
어, 여기서.
하자.
짓자고.
생방으로.
여기.
나한테 힘을 줘.
재혁이 화이팅!
어, 고맙다잉.
어,
저기요
나한테 힘을,
화이팅!
화이팅!
나한테 힘 줄 사람.
화이팅! 예.
나한테 힘을 줄 사람. 왜?
고맙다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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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자, 갈게요. 힘 푸세요, 힘 푸세요.
너 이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힘 푸세요, 힘 푸세요. 힘 푸세요. 쓰리, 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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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쓰리, 투, 원, go야 아니면 쓰리, 투, 원이야?
쓰리, 투, 원, go.
어.
간다.
고, 고, 고시시다이?
아니야, 쓰리, 투, go shoot이래.
Go 슛 이렇게 할게요.
쓰리, 투, 원, go shoot!
원, go 슛.
오케이.
이렇게 하, 시작할 때 이렇게 친다.
어, 어.
쓰리, 투, 원, go 슛.
Go shoot!
진짜 자존심 싸움이거든.
아! 침대에서 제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힘이 들어가 있어요.
정환이는
정환이, 전에 정환이는 그게 솔직히 팔씨름 잡아보면 알고 그냥 그 산이 약간 있는 거, 산, 산에 내가 잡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짚은 것 같아요.
어. <laughs>
산, 어, 달라.
태권도로 다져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약간 딱 손 잡으면 원래 비슷비슷하겠다 아니면은 이기겠다 약간 지겠다 이런 거 느껴지거든.
음, 그치.
딱 잡잖아? 그럼 아, 졌다.
어, 무거워, 묵직해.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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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세. 그 손이 <laughs> 너무 거세.
정환아 귀여워.
Thank you.
애교 한 번?
어?
어? 어?
어.
오랜만에 본 적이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정환이 애교 본 적이 없다니.
너무 오랜만이긴 하다잉.
어. 딱 오래 트메 여러분들 얼마나 보고 싶겠어.
좋다잉.
하기 싫어?
아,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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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죠.
안 하고 싶어?
하고 싶어요.
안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해봐 해봐.
하고 싶어요.
아,
아, 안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아, 안 해도 돼. 하지 마, 하지 마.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정환아?
정말?
귀엽게.
진짜, 진짜 네가 진지하게 진짜 귀엽게. 약간 막 잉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진짜 귀엽게 막 딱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안녕 드메, 내 이름은 소정환이라고 해. 응. 예. 우뚜뚜.
스폰지밥 아니냐?
아, 귀엽다?
귀엽다잉?
너무나 재밌어.
정우 애교 플리즈.
예!
정우 애교.
에이 귀여우잖아.
이거 애교.
그러니까 애교야.
그러니까 애교가 아니라 에이 큐잖아.
그러니까 애교 보여줘, 애교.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신선한 거.
네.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근데 이제 저희의 국룰 그 캡처 타임을 한번 해보는 거.
아,
네, 가운데로 와가지고 가운데로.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다
나가자.
응.
우리가 다 나가가지고 이렇게 몰아주기를 하자.
아, 다, 다, 다 나가자. 응.
음.
몰아주자.
자, 몰아주기 할게요.
자,
네.
자, 캡처 타임.
같이 같이도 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쁘다잉?
네.
네.
같이도 해야지.
자, 이렇게 저희가 오늘 진행을 해봤는데요.
좋았다잉.
네, 또 저희가 와이파이 문제가 있었지만 다시 보기로서 여러분들이 봐주셔서 아니다, 그냥 제대로 찍자.
같이 너 마지막에 할 거지?
제대로, 그래, 제대로, 제대로 찍자.
어, 어.
제대로, 그래, 제대로. 아, 이제 이제 제대로, 진짜 제대로.
오케이.
이분의 일이었습니다.
네, 트레저 이분의 일이었습니다.
네, 트레저 이분의 일이었습니다.
네, 트레저 하프였습니다.
둘, 셋!
트바. 아니 이제 진짜 비트박스 좀 그만해.